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이 건물은 60평 H빔 철골주택입니다. 튼튼한 철골 구조의 판넬과 벽돌로 외벽 공사를 마쳤고 현재는 실내 마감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편백나무 루바 시공, 각종 우딘도어 시공, 융스위치와 콘센트 시공, 바닥 석재 시공, 그리고 건식 찜질방 시공까지 생생한 현장을 담았는데요. 영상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도록 설명란에 타임스탬프 준비해드렸으니 관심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석고보드로 평탄하게 마감한 벽면에 편백나무 루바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편백루바는 자연스러운 나뭇결과 은은한 향, 따뜻한 색감 덕분에 꾸준하게 인기가 많습니다. 실내 공간을 보다 건강하고 아늑하게 만들고 싶다면 편백루바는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는데요. 피톤치드 성분을 방출하여 공기정화 효과를 제공하고 습도를 조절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실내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편백루바 시공 과정을 설명드리며 이를 선택하셨을 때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편백나무 루바 시공 과정은 정밀한 계획과 섬세한 작업이 요구됩니다. 먼저 시공할 공간의 상태를 점검한 후 편백루바를 평탄한 석고보드 벽면에 안정적으로 부착할 수 있도록 정밀하게 재단합니다. 벽면과 천장의 크기를 정확하게 측정한 뒤 루바를 일정한 길이로 재단하며 모서리나 전기 콘센트가 있는 부분은 미리 가공하여 깔끔한 마감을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목공 본드를 도포한 뒤 고정을 진행합니다. 고정 방식은 주로 타카건이나 접착제를 이용하는데 보람공사는 견고한 시공을 위해 두 가지 방식을 병행하여 공사를 진행합니다. 특히 타카를 사용할 경우 핀이 눈에 띄지 않도록 홈이 있는 부분을 활용하여 시공하면 미관상 더욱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백루바는 자연 소재이므로 수축과 팽창을 고려하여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시공해야 합니다. 편백루바를 선택하면 실내 공간이 단순히 아름다워지는 것을 넘어 더욱 쾌적하고 건강한 환경으로 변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효과는 공기정화 및 항균작용으로 편백나무에서 방출되는 피톤치드 성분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고 유해세균과 곰팡이 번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도 유익하며 실내에서 머무를수록 자연스럽게 건강한 공기를 마실 수 있습니다. 또한 습도 조절 기능이 뛰어나 여름에는 습기를 흡수하고 겨울에는 방출하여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이는 곰팡이 발생을 줄이고 가구나 전자제품 손상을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색감과 자연스러운 나뭇결이 조화를 이뤄 공간을 한층 아늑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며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인테리어 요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인테리어를 계획 중이시라면 건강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충족하는 편백루바 시공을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내 공기 중에 편백나무 특유의 피톤치드 성분이 퍼지면서 상쾌한 향과 함께 항균 및 공기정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 편백루바와 조화롭게 시공된 우딘의 템바보드와 각종 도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공에서는 벽면과 도어 모두 나르본오크 색상으로 wrapping 시공하여 공간의 완성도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나르본오크 색상은 따뜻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동시에 자연스러운 목재 특유의 결이 살아있는 색상으로 고객님의 공간에 품격과 안락함을 더해줍니다. 특히 이 색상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내추럴한 멋과 함께 다양한 조명 환경에서도 부드럽게 표현되어 공간 전체의 안정감과 품위를 부여합니다. 더불어 옆 벽면에 함께 시공된 편백루바는 나르본오크와 상호 보완되는 역할을 하는데요. 편백나무 특유의 밝고 깨끗한 색감과 미세한 결이 돋보이는 이 재료는 나르본오크의 깊이 있는 따뜻함과 조화를 이루며 자연스러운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조합은 실내 공간의 현대적 감각과 동시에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를 선사하여 마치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우딘의 라운드 템바보드는 기존의 원형이나 사각 템바보드와는 차별화된 독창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부드러운 곡선을 강조하여 공간의 자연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전통적인 디자인의 경계를 넘어 혁신적이고 예술적인 인테리어를 구현하는 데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중문 앞에 천장부터 시작해 벽면까지 끊김없이 시공된 라운드 템바보드는 단순한 외관을 넘어 내구성과 기능성까지 고려하여 제작되었으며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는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객님께서 보다 독창적이거나 중간 무드의 스타일을 원하실 경우 이 제품은 부드러운 곡선미와 함께 공간 전체의 통일감과 우아함을 더해드릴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또한 우딘은 라운드 템바보드 외에도 원형과 사각 등 다양한 형태의 템바보드를 함께 제공하여 고객님의 개별적인 취향과 공간의 특성에 맞춘 인테리어 디자인 실현을 돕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옵션을 통해 고객님께서는 각 공간의 분위기와 용도에 따라 최적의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설치 및 유지보수 또한 쉽게 이루어져 시간이 지나도 그 세련된 미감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템바보드와 같은 색상으로 시공된 이 도어는 TD44라는 중문입니다. 우딘의 TD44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우수한 기능성을 겸비한 고급스러운 도어입니다. 가운데 부분에 정교하게 배치된 간살 덕분에 안과 밖이 적절하게 시야가 분리되면서 깔끔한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는 것이 큰 매력이죠.
특히 양개도어 구조를 채택하여 좌우 양쪽으로 균형 있게 열리는 디자인은 중문으로서의 품격을 한층 높여드릴 뿐 아니라 넓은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공간이 협소하여 외도어만 단일 시공하였는데요. 이렇게 TD44는 고객님의 공간 구성과 사용 환경에 맞춰 외도어, 족양개, 양개 선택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시공된 제네로 스윙은 전면과 후면 모두 180도까지 자유롭게 열리는 혁신적인 구조를 채택한 도어입니다. 기존 도어와는 차별화된 공간 활용성을 제공하죠. 그로 인해 고객님께서 손에 물건을 들고 계시거나 부피가 큰 가구 이동 시에도 불편함 없이 도어를 쉽게 개폐할 수 있으며 좁은 공간에서도 최대한의 효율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방이나 거실 등 일상생활 공간에서 도어의 여닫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므로 바쁜 아침 준비나 외출 시에도 한층 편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양방향 개폐 기능은 기존의 일방향 도어 설치로 인한 제약을 해소하며 다양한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실내 공간을 보다 넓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제네로 스윙은 모던하고 세련된 분위기부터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고객님의 개별 취향과 공간의 특성에 최적화된 선택이 가능하며 이는 전체적인 인테리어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고품질 재료와 정교한 가공 기술이 접목된 제네로 스윙은 단순한 외관뿐만 아니라 내구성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장하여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 슬라이딩 도어가 위치합니다. 우딘의 슬림 슬라이딩 도어는 고급 알루미늄 프레임과 정교한 도장 마감으로 현대적 감각과 깔끔함을 자랑합니다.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극대화되어 작은 공간에서도 넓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고객님의 인테리어 스타일과 공간 구조에 맞춰 싱글 레일 또는 더블 레일 옵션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dividing, 유리, 컬러 옵션을 통해 고객님의 개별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 투명 유리로 자연 채광을 극대화하거나 반투명 및 색상 유리로 프라이버시와 다양한 분위기를 동시에 연출할 수 있습니다. 슬림 슬라이딩 문을 열고 들어가면 화장실 공간이 위치합니다. 이 문은 depth door이며 네이처 오크 색상을 선택하여 깔끔하게 완성하였습니다. 우딘의 depth door는 24년에 새롭게 선보인 제품으로 기존 시장에서 보기 힘든 독창적인 도어입니다. Depth door는 최근 인테리어 트렌드에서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히든, 슬림 문틀, 스텝 도어의 미적 요소를 반영하면서도 고객님의 다양한 현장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목공 작업 없이 시트 wrapping 방식으로 간편하게 발주할 수 있어 시공 절차가 대폭 단축되고 작업의 번거로움을 해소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인방 철거나 추가 가벽 설치 없이도 시공이 가능하여 기존 히든 도어에서 발생하던 제약을 효과적으로 극복하였습니다. 그리고 편백나무 벽면과 함께 시공된 히든 도어가 매우 인상적인데요.
벽면과 함께 도어에도 편백나무 루버를 맞춤 시공하여 공간의 완성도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일반적인 문과 달리 벽과 완벽하게 일체화되어 문이 있다는 사실을 쉽게 알아차릴 수 없는 것이 큰 특징이죠. 이는 공간 활용과 디자인 측면에서 여러 가지 장점을 제공하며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인테리어를 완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우딘 히든 도어는 독일산 프리미엄 히든 경첩 텍투스를 사용하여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1층에는 히든 아치 도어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딘 히든 아치 도어는 히든 도어에 없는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부드러운 곡선 디자인입니다. 일반적인 직선형 히든 도어와 달리 히든 아치 도어는 우아하고 부드러운 곡선미를 더해줘 공간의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곡선 형태는 공간을 더 아늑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주죠. 또한 아치형 디자인은 전통적인 고전미와 현대적인 세련미를 동시에 담아내 어떤 인테리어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높은 천장이나 넓은 공간에서는 시각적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여 공간의 포인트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딘의 콘트라 베이지 색상의 인테리어 필름을 사용하여 벽면과 히든 아치 도어를 동일한 컬러로 커스텀 시공하여 일체감 있는 디자인을 완성한 것이 포인트인데요. 컬러와 질감을 통일함으로써 도어가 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더욱 깔끔한 마감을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인테리어 필름 시공은 건축과 인테리어에서 최근 주목받는 트렌드로 기존 벽지나 다른 마감재에 비해 유연성과 다양한 디자인 선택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색상을 벽면에 적용하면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줘 작은 공간에서도 개방감 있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구성과 접착력이 뛰어나 오랜 시간 변색이나 손상 없이 유지되며 습기나 오염에도 강해 실용성이 높습니다. 주거 공간뿐만 아니라 상업용 공간에서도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죠. 그리고 1층에는 2층으로 향하는 우아한 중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문은 우딘의 제네로 3연동으로 하이엔드 제품군 중에서도 특히 뛰어난 디자인과 기술력이 집약된 베스트셀러 도어입니다. 제네로 3연동은 곡선과 직각의 조화로운 프레임 디자인을 채택하여 기존의 단조로운 도어 디자인에서 벗어나 독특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디자인 요소는 단순한 외관상의 미적 효과를 넘어 공간 전체의 균형과 조화를 이뤄내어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맞춤형 인테리어를 제공합니다. 또한 자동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편리하게 도어를 개폐할 수 있으며 손에 물건을 들고 있거나 부피가 큰 가구 이동 시에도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더불어 제네로 3연동은 다양한 dividing과 유리 옵션을 지원하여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인테리어 스타일에 맞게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명 유리를 선택하시면 공간의 밝은 분위기를 더할 수 있고 반투명 혹은 컬러 유리 옵션을 통해 프라이버시 보호와 동시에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antique gold를 비롯한 여러 컬러 옵션과 필요에 따른 시트 wrapping 기능을 통해 고객님의 개별 취향과 공간 특성에 맞춘 최적의 구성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딘의 제네로 삼연동은 고급스러운 재료와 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맞춤 옵션이 결합되어 단순한 도어를 넘어 인테리어의 핵심 포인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스위치와 콘센트는 단순한 전기 연결 장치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소개할 융스위치와 융콘센트는 그 개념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단순한 기능성을 넘어 고급 인테리어 요소로 자리 잡은 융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 뛰어난 내구성, 그리고 정교한 기술력으로 명품 스위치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독일에서 시작된 융은 프리미엄 건축자재로서 세계적으로 사랑받으며 고급 주택, 호텔, 그리고 럭셔리 공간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융은 1912년 설립 이후 100년이 넘는 전통과 기술력을 자랑하며 고품질의 스위치, 콘센트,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고급 주택, 호텔, 상업 공간 등에서 널리 사용되며 계속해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모든 제품이 독일에서 생산되며 엄격한 품질 관리를 거친 만큼 변색이나 고장이 적고 스위치의 클릭감이 뛰어나며 내구성이 강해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융스위치 콘센트 시공 과정과 인테리어 전문가들이 왜 융을 선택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공에 앞서 전기도면을 꼼꼼히 확인하며 스위치 및 콘센트 위치를 정확히 결정합니다. 이때 벽면 마감재나 가구 배치 등을 고려해 사용성이 좋은 위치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스위치를 설치할 벽면에 매입박스를 삽입합니다. 수평계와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해 정확한 수평과 높이를 확보하며 매입박스가 벽면 마감재 두께에 맞춰 너무 깊거나 얕지 않게 설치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봐왔던 매립박스의 디자인은 직사각형인데 융은 정사각형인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전기회로에 따라 필요한 전선을 매입박스까지 배선합니다. 1구, 2구, 3구 등 스위치 종류에 맞게 전선을 분리하고 배선 시 전선 색상 규칙을 준수하며 배선을 준비합니다. 매입박스 시공이 끝났다면 전선 연결과 스위치 설치를 진행합니다. 매입박스에 준비된 전선의 피복을 살짝 벗겨 구리선이 보이도록 하고 스위치에 전선을 연결해줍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전선 색깔에 따라 자리를 잘 맞춰 연결하는 것입니다. 융스위치는 푸시인 단자 방식을 사용해 전선을 구멍에 쏙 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덕분에 나사를 돌리지 않아도 돼서 편리하고 안전하게 연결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죠. 전선 연결이 끝났다면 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해 매입박스 안에 넣어줍니다. 이때 전선이 구부러지거나 꺾이지 않도록 부드럽게 말아넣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야 나중에 스위치가 제대로 고정되고 오작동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스위치를 벽에 고정할 차례입니다. 융스위치는 일반적인 직사각형 스위치와 달리 정사각형 디자인이라 수평계를 사용해 반듯하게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모양이 삐뚤어지지 않도록 레이저 레벨기나 수평계를 사용해 딱 맞춘 후 동봉된 나사로 스위치를 단단히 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스위치 커버를 부착하면 끝입니다. 딸깍 소리와 함께 쉽게 부착되는데요. 덕분에 나중에 교체나 청소할 때도 편리합니다. 모든 작업이 끝났다면 전기 차단기를 다시 켜고 스위치를 눌러 전등이 잘 켜지고 꺼지는지 확인해 봅니다. 전원이 잘 들어오면서 눌렀을 때 느껴지는 부드러운 클릭감까지 융스위치의 고급스러운 퀄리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융스위치는 최대 5구까지 연장할 수 있는 프레임을 제공해 필요에 따라 스위치와 콘센트를 자유롭게 결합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공간 활용성을 높이는 큰 매력입니다. 이번 현장에 적용된 융 제품은 LS990 라인의 화이트 옵션과 앤티크 브라스 옵션 두 가지인데요. 먼저 LS990 라인의 대표 제품인 화이트 옵션은 최초로 컬러 선택이 가능했던 모델로 고품질 열가소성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며 변색이 적어 오랜 시간 깨끗한 외관을 유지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순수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모던하고 밝은 공간 연출에 이상적이며 고급스러운 반무광 마감으로 빛 반사를 줄여 감각적인 터치감을 제공합니다. LS990 라인 화이트 옵션의 스위치 및 콘센트는 국내 인테리어 트렌드에 어울리는 미니멀하고 모던한 디자인을 갖춰 다양한 인테리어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다음으로 앤티크 브라스 옵션은 황동 소재의 수제 공정으로 이루어지는 brushing 텍스처 공정이 가미된 제품으로 클래식하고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고급 금속 마감이 특징입니다. 황동 소재 특유의 깊이 있는 색감과 자연스러운 질감이 공간의 우아함을 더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멋스러운 aging 효과가 나타나며 오랜 고목의 나뭇결을 닮은 고풍스러운 느낌의 표면 처리 덕분에 빈티지하거나 전통적인 인테리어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융은 다양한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접촉 보호 셔터 세이프티 플러스가 내장되어 감전 위험을 방지하는 고급형 콘센트가 있는데 USB A타입과 C타입 충전 포트를 함께 지원해 전기기기 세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독일 표준 시스템 기반의 안전한 방후형 콘센트도 있는데요. 접촉 보호 셔터가 내장되어 감전 위험을 예방하며 스프링 방식의 방후형 커버가 부착되어 욕실이나 지하실 등 습기가 많은 공간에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융 제품은 그 기준을 한층 더 높이며 고급 주택, 호텔, 그리고 프리미엄 공간에서 선택받고 있습니다. 이제 스위치와 콘센트도 단순한 기능을 넘어 디자인과 품질을 고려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의 공간에도 융이 주는 완벽한 마감과 품격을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천장과 벽면 마감 공사가 마무리되면 다음 단계로 바닥 마감 공사를 진행합니다. 1층과 2층의 공간 특성을 고려하여 서로 다른 타일을 선택하였는데요. 1층에는 대리석 석재를 시공하여 깔끔한 분위기를 강조하고 2층에는 맥반석 석재를 적용하여 실용성과 기능성을 높였습니다. 1층 바닥에는 밝은 톤의 대리석 석재를 선택하여 벽면과 조화를 이루며 모던하고 세련된 공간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대형 석재를 사용하면 매지 이음새 라인이 최소화되어 더욱 넓고 깔끔한 인상을 주며 타일의 패턴 덕분에 먼지나 오염이 덜 눈에 띄어 유지관리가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대리석 석재는 높은 내구성을 갖추고 있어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2층 바닥에는 진회색 600강 맥반석 석재를 적용하여 건강하고 쾌적한 공간을 조성합니다. 맥반석은 원적외선을 방출하여 실내 온도를 조절하는 효과가 있으며 습도 조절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 긁힘이나 충격에 강하고 습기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 유지관리가 편리합니다. 그리고 대리석 맥반석 두 가지 석재는 일반 타일과 다르게 엄청나게 두꺼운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시공 난이도 또한 일반 타일보다 높은 편인데요. 두꺼운 석재는 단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충격과 하중에 강해 오랫동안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흡수율이 낮아 오염과 습기에 강하며 시간이 지나도 변색이나 마모가 적어 유지관리가 더욱 편리하죠. 이러한 장점 덕분에 고급 주택이나 상업 공간, 바닥 난방을 고려한 공간 등에 적합하며 실내는 물론 외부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내구성과 품질이 뛰어난 두꺼운 석재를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바닥 대형 석재 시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평탄하고 정밀한 시공입니다. 석재를 부착하기 전에 바닥의 상태를 철저히 점검하고 표면이 고르지 않다면 먼저 평탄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후 석재 접착제를 일정하게 펴바른 후 석재의 위치와 각도를 정확히 맞춰 배치하며 줄눈이 균일하게 유지되도록 신경 씁니다. 대형 석재는 크기가 커서 정밀한 작업이 필요하기에 고무망치를 이용해 수평을 맞추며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형 석재가 지속적으로 인기 있는 이유는 다양한 장점 때문인데요. 매지 라인이 적어 공간이 더욱 넓고 깔끔하게 보이며 모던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석재를 선택할 때는 공간의 크기와 활용도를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밀하게 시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이번 1층 대리석 석재와 2층 맥반석 석재 수전 모두 용세라믹스의 제품을 사용하여 완성하였습니다. Boram Construction가 용세라믹스 제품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이유는 고품질 타일과 위생기구, 수전, 욕조 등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며 무엇보다 폭넓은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고객님들께 더욱 경제적인 비용으로 높은 퀄리티의 시공을 제공해드릴 수 있죠. 의정부 용세라믹스를 방문하시면 600각 대형 타일부터 다양한 디자인의 석재까지 폭넓은 선택이 가능하며 고급스러운 욕실 자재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쇼룸, 카페, 주택 등 다양한 공간에 맞춘 맞춤 상담을 제공해드리며 고객님의 스타일과 공간에 어울리는 최적의 제품 상담이 가능합니다. 평소 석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영상 하단 설명란에 기재된 정보를 참고하셔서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현재 이 집에는 건식 찜질방 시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강한 휴식 공간을 만들기 위해 단열, 난방, 마감 공사까지 꼼꼼하게 하고 있는데요. 만약 건식 찜질방 시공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정확한 시공 과정과 핵심 포인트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식 찜질방은 습식 찜질방과 달리 높은 습도를 유지할 필요가 없지만 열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단열과 난방 설계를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건식 찜질방 시공 과정과 그 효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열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꼼꼼하게 벽면 마감 공사를 진행합니다. 찜질방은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기에 단열 및 방습 처리가 매우 중요하죠. 다음으로 열이 균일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벽면에 전기열선을 배치합니다. 열선을 배치할 때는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며 간격이 불규칙하면 일부 구역은 과열되고 일부는 난방이 부족할 수 있으므로 세밀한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찜질방의 크기와 전력 사용량을 고려하여 배선 작업하고 과부하가 발생하지 않도록 차단기 및 보호장치를 함께 설치합니다. 다음으로 전기 열선 작업이 완료된 벽면에 조운석을 사용하여 마감 작업을 진행합니다. 벽면에 조운석을 부착할 때는 특수 접착제를 사용하여 단단히 고정하는데요. 조운석은 열을 저장하고 방출하는 능력이 뛰어난 천연석으로 건강에 유익한 돌입니다. 특히 열과 함께 사용하면 건강 증진 및 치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조운석이 들어간 찜질방에서 찜질을 하면 땀을 통해 몸속 노폐물과 독소가 배출되어 극대화된 치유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체온이 올라가면서 모공이 열리고 피지와 불순물이 제거되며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간과 신장의 해독작용을 도와주는데요. 이 과정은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찜질방의 온열 효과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운동 후 쌓인 젖산이 분해되면서 근육통이 줄어들죠. 그로 인해 허리 통증이나 어깨 결림, 관절염 증상 완화에도 도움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찜질을 하면 땀과 함께 피부 노폐물이 제거되어 모공이 깨끗해지고 자연스럽게 각질이 정돈됩니다.
열로 인해 피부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탄력이 개선되고 근육 이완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신체 각 부위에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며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배출되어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됩니다. 다음으로 조은석 시공 이후 추가적인 내부 마감 공사를 진행합니다. 내부 마감재로 편백루바를 활용하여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조성하며 열선 시공이 완료된 바닥면에는 맥반석 석재를 시공하여 찜질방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맥반석 석재는 열을 효과적으로 저장하고 방출하는 특성이 있어 바닥재로 적합하며 조은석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균형 잡힌 찜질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찜질방의 벽과 바닥은 열전도율이 높은 자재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은은한 조명을 활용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시공이 완료되면 최종 점검과 시운전을 진행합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단열 성능을 테스트하여 열이 새어나가는 곳이 없는지 점검합니다. 이처럼 찜질방 시공은 여러 단계에 걸쳐 철저하게 진행되어야 하며 초기 설계부터 마감 공사까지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현재 이 집의 실내 마감 공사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주택의 모든 공사 과정을 영상으로 꾸준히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건축 프로젝트에 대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